와봐. 맞짱 뜨자 그냥. 형은 아니지.
아, 근데 근육 어떡하지?
뭐가? 뭐가? 미공개곡 하나 들려줘요. 형 머리 만져봐도 돼요? 너가 예쁘면은 고려해볼게요. MBTI 노래 RE가 RES라고 저거 양자리예요. 양자리 A형, MBTI, ESTJ 뭐 이런 얘기예요. 제이킨 형님 안녕하십니까? 마약. 나 마약해. 농담. 마약하지 마. 안 좋아. 안 좋대. 방금 밀고 왔어요, 머리. 시원해가지고. 오케이, 미공개곡 하나 틀겠습니다. 어제 옆에 있는 1학과 함께 만든
1억 천금.
어떤 거 틀어줄까요? 랩? 약간 랩 shit, 뭐 노래. 래퍼들 중에 10명 8은 마약한다는데 요즘 뭐 씨발 고삐리 중삐리 이 씨발놈들도 그냥 다 정신 나가가지고 그냥 펜타닐 빨고 그 씨발.
엉망이야 엉망.
그러면 안 되죠. 안 되겠죠. 그러니까 뭐 래퍼들도 뭐 힙합 지금 이 랩 music 하는 이 어떤 사람들도 그렇고 그거 말고도 그냥 어떤 어쨌든 마약이 많이 한국에 좀 이렇게 이제 많이 풀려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좋지 않겠죠. 그러니까 마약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대답.
그런 거 파는 새끼들이 제일 문제야.
아, trap, trap, trap.
Trap, trap, trap.
어쨌든 <clears throat> 네. 행복하게 삽시다. 행복하게. 형님 시계 자랑해주세요. 뭐 잘할 건 없는데요. 그냥 네. 네, 안 되겠죠? 네. 그 아저씨가 됐어가 뭐예요? 그 아저씨가 됐어?
아저씨가 돼버렸대.
아저씨 다 됐어. 아, 그니까 창가 뮤직 원래 만들던 거? 싫은댕? 약 오르지. 약 존나 오르지. 최근에 만든 거는, 최근에 만든 거는, 어제 상민이랑 만들었는데
여전히 나는.
안 들어줄래? MI 드래곤라인이야 들어. 수린이 노래 들으면서 샤워해야지. 그래라. 어쨌든 레슨하러 가겠습니다. 뭐 지웅이 형하고는 너무 이제 오래되고 뭐 할 것도 오늘 사실 크게 없긴 한데 뭐라도 해야죠.
밥 먹었어요?
아니요.
목에 타투 지울 수 있다면 지울 건가요?
똥조림.
아, 아파.
뭐 먹을까요?
Shout out 해줄 루키. 요즘 애들 뭐 너무 잘하지.
저요. <laughs>
Shout out 루키! 이수린! 기호 1번 이수린! 기호 2번.
기호 2번 일확천금!
기호 3번!
3번 첨스.
<laughs>
뜨거운 국밥 화이팅!
아! 좋다!
루키 나야나 나야나 지웅이 형님 파이팅이라는데.
씨발 나는!
That's the three, three.
오, 감사합니다. 기호 3번.
나는 기호 2번, 기호 2번 나는
나야, 나, 나야, 나.
야, 나야 나. 형, 그 피니시 그거 이거 보여줘. 이렇게 딱 마지막.
뭐, 아, 그 엔딩 포즈?
엔드 포즈. 치명적인데?
아,
나도 정비 준비하고 있다고.
네, 어쨌든.
나도
아,
네, 여러분 좋은 밤 되시고 상민이 형님도 파이팅.
매스 미디어에 노출된.
나는 파이팅 안 해주네. 씨발놈들 니네가 그렇지 뭐.
너네밖에 없다.
니네가 그렇지. 니네가 씨발 내 라이브 가서 뭐하냐 씨발. 양호는 양호원 양호원 양호원.
<laughs>
야 씨발 무슨 뭐 내가 홍원이 엄마냐 아빠냐? 야 내
일확천금 보여드렸지.
와.
내가 너네 덕분에 산다.
완전 랩스타시네요.
요즘 인생이 내가 사랑한다.
사랑한다. 막 이게.
내 요즘 인생이 답답하다. 가사도 잘 안 써지고 씨발 이게 맞는지 모르겠다.
단독 콘서트 언제 할 거야? 했잖아! 오래 했잖아! 그래도 네. 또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어쨌든 뭐 레슨하러 갈게요. 자꾸 말 걸지 마. 짜증나.
바이바이.
나 간다니까. 나 레슨할 거라니까. 이씨. 그래, 언젠가 또 단코에서 보자.